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수입니다. 이 시간에는요, 잘 사는 동네에서 오히려 세금을 더 안 내는 것으로 조사가 됐는데 이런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부촌이 많은 곳이 어딥니까? 서초, 강남, 반포 이런 곳이지요. 그런데 이렇게 부촌이 많은 서울 강남의 세무서들이 조 단위에 이르는 세금을 거두지 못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체납 발생액이 가장 많은 곳은 서울지방국세청 산하 세무서 상위 열 곳 가운데 다섯 곳이 서울 강남 지역입니다. 특히 강남 세무서는 현재까지 이조 원이 넘는 세금 체납액이 발생했습니다. 세수가 부족한 상황이라는 점을 고려 강도 높은 체납 징수 활동에 나서야 한다는 지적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일 김주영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이 국세청으로부터 제출받은 국세 누계 체납액 현황에 따르면 지난해 기준 누계 체납액은 백이조 오천백사십억 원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이렇게 체납액이 미납된 금액은 역대 최대치로 볼 수 있습니다. 금액별로 살펴보니까요, 십억 원 이상이 넘는 체납액이 사십칠조 천이백구십오억 원으로 절반에 가까운 사십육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지역별로는 서울, 강남, 삼성, 서초, 역삼, 반포 세무서 순으로 각각 누계 체납액이 이조 원을 넘어 서울에서 가장 많았습니다. 다섯 개 세무서가 서울 이십팔 개 세무서 합계액의 삼십칠 점 팔 퍼센트를 차지한 규모입니다. 서울 외 지역에서 용인, 평택 세무서만 누계 체납액이 이조 원을 넘겼습니다. 용인에서 미납액이 이조 이천팔백육억 원, 평택이 이조 천오백일억 원으로 조사됐습니다. 체납 전담 인력이 부족하다 보니 징수 실효성이 떨어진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올해 유월 현재 국세청의 체납 전담 직원 일 인이 맡아서 정리 중인 체납 건수는 천이백구십육 건입니다. 이를 금액으로 환산하면 칠십오억 천이백만 원에 달합니다.
체납액 규모에 비해 전담 인력은 턱없이 적어 사실상 체납 징수에 손 놓고 있는 셈이 아니냐는 의문이 제기됩니다. 김주영 의원은 올해 세수 펑크로 인해 국가 재정이 혼란을 겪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까지 국세청이 걷지 못한 누계 체납액이 백조 원을 돌파했다는 것은 심각하게 받아들일 필요가 있다며 체납액 백조 원 시대를 맞아 체납 정리 인프라를 전면 재검토해 실효성 있는 체납 징수 방안을 마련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상식적으로 직원 한 명이 천 명 칠십오억 원이 넘는 체납을 관리해야 하는 상황에서 체납 징수 실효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을 것이라며 체납은 악의적 고액 체납이 대부분을 차지하는 것만큼 이에 대해 적극적인 현장 수색 그리고 고발 등 은닉재산 추적조사가 가능하도록 정부가 대책을 내놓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당연한 얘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부자 동네에서 세금이 체납된다는 것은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납세의무를 이행하지 못한 것입니다. 뭐 개인적으로 사정이 있겠고 어려움도 있겠지만 이렇게 체납액이 갈수록 증가한다는 것은 정부에서도 정책적으로 이런 체납액을 징수하는데 어떠한 대책을 하루빨리 수립해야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